할로윈. Halloween Night. Small American Town. 자, 할로윈 fan-made 요 영화 칠십팔 년도에 나왔는데 이 영화를 기반으로 한 인디게임입니다. 무료이고요. 그리고 타미를 여기 이제 누워있는, 편안하게 누워있는 아이가 타미인데, 타미를 돌보는 이 여자 주인공, 그리고 이 집에 침입하려는 어떤 살인마를 내쫓거나 죽이거나 그리고 도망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Play now 이고요. 자, 갑시다. 오, 살인마. 오늘은 할로윈 데이야. 타미 부모님은, 오, 잠깐만. 목표가 떴어요. 전화를 받아라. 여기는 주방 같습니다. 자, 문이 있고, 어, 여기 키가 바로 보이네. 키 획득. 어, 왜 못 갔지? 사 번 키를 가져갔고요. 자, 들어가자마자 여기가 이제 식탁인 것 같네요. 어, 바로 후레쉬를 획득하고. 자, 이런 거 이렇게 딱 다 보이는 거는 일단은 다 챙겨야 돼요. 안녕 타미. 세상 편안해 보이는구나. 보고 있는 잡지는 에스에프. 자, 지금 전화를 받으라고 했으니까 전화를 받겠습니다.
Doll residence.
뭔 소리지? 이게 뭔 소리지? 아니, 왜 야심한 밤에 전화해서 왜 이렇게 신음소리를 내시지? 이 아저씨는? 어쨌든 어, 누구 온, 오는 사람 없지? 자, 위에 목표가 또 떴는데 타미를 이제 재우러 보냅시다. 타미, 시간이 늦었어. 아쉽지만 자야 할 시간이지. 꿈나라로 가볼까 같이? Good boy. 아주 말을 잘 듣네요. 타미는 자러 들어갔다. 아, 여기 이런 거 보이는 거 먹어줘야 돼. 타미, 그렇지. 잘 자고 있네. 음? 아, 옷장? 옷장 여닫을 수 있고. 자, 타미의 장난감. 여우, 스타워즈. 오. 아, 목표가 새로 떴습니다. 모두 close every window. 모든 창문을 닫아라. 창문 닫으면 되죠? 이런 거 뭐 어렵지 않지? 여기 가도 창문 닫고. 이런 거는, 자, 이 문들이 있는데 지금 제가 갖고 있는 키가 사 번 키거든요?
자, 여기에 적합하지 않은 것 같은 키. 안 통하고, 여기도 아니고, 여기도 아니네요. 지금 사 번 키를 획득했고, 일단은 창문을 닫아줘야 돼요. 오, 야, 오, 잠깐만. 오, 뭐 나온 거 아니지?
T V and send you to bed.
어, 무서워. 어, 뭐야, 뭐야. 어, 피? 키를 또 획득했네?
Louise.
사 번, 오 번 키를 획득한 지금 주인공. 자, 어떤 이상한 사람이 전화가 왔으니까 이거 음, 사 번, 오 번은 여기가 아니군. 자, 그러면 창문을 다 닫아야 하는데 여기는 아니고. 자, 사 번, 어, 사 번 키가 여기 바깥으로 나가는 키이네요. 나 창문 다 닫았는데? 여기 창문. 어, 이건 뭐야? 지하실로 가는 데인 것 같아요. 미국은 저런 이렇게 지하실 <laughs> 통로가 괴상해요. 참. 이런 데서 사건도 많이 일어나잖아요. 그 미국 영화 보면은 분명히 지하실로 가는 뭔가 길이 있을 겁니다. 자, 일단 목표는 완수를 다 했고, 어, 문 닫고. 문 닫고. 오! 뭐지? 저 누가, 누구세요? 누구시죠? 이 밤에? 오! 뭐지? 누구, 누구세요? 자, 여기는 타미 집인데요. 오, 왜, 왜? 경찰에 신고합니다. 돌아가세요. 경찰에 신고할 거예요. 신고하죠. 왜 신고가 안 되는 거지? 뭐지? 저기요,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돌아가세요, 지금. 돌아가세요. 경고합니다. 경찰에 신고했어요, 지금. 삼 분 내로 <laughs> 경찰 옵니다. 아니, 이 친구가, 오, 무섭는데?
Yes, I am.
잠깐만. 타미, 잠깐만, 납치된 거 아니야? 타미야. 어, 타미 잘 있고. 어, 이거 다 닫았잖아. 창문 닫았고. 이거 아까 다 해봤잖아. 안 되잖아. 안 되고.
Get out of the sixth grade.
어, 여기 열렸다. 자, 열렸고 창문부터 닫고. 어? 총알을 챙겼다고? 아, 여기 알이 총알이구나. 어, 키를 찾았습니다. The Secret Garden. 그리고 셜록 홈즈 소설책 있네요. 자, 기본적인 farming 뭐 없고. 자, 이 방은 열었고 삼 번 이제 열쇠를 찾았는데 다른 방을 열어볼게요. 아니고 아니고. 어우, 야. 잠깐만. 너 아직도 거기 있니? 어우씨. 아니지? 아, 저 문을 열고 도망쳐야 되나? 어우, 잠깐만. 나, 어우, 나, 오. 어, 무서우면 배 아픈데? 자, 그러면은 이게 지하실 킨거. 아! 와. 자, 오우야! 전원을, 전원을 복구하러 지하실로 가야 돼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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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불을 껐어. 저 친구가. 후레쉬. 야, 야, 잠깐만. 여기 있었거든요? 지금 여기에 얼굴이 있었는데 이 정도면 키가 <laughs> 이 미터가 그냥 넘는데? 잠깐만, 가져갈 수 있는 거 없나? 이런 거 무기로 못 챙기나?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어, 야, 이거 무기. 어, 잠깐만. 아저씨, 누구세요? 아니, 왜 저한테 왜 그러시죠? 자, 봐봐. 여기 내 키는 요만한데 아까 그 아저씨 키는 요만했단 말이야. 살인범 키는. 키가 이 미터가 넘는다는 거야. 내가 일 대일로 져, 싸우면. 아저씨? 여기는 들어오면 안 되는 곳이에요. 자, 지하실 열리죠? 오, 야, 잠깐만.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아, 못 들어가지? 키가 없으니까. 자, 지하실로 왔습니다. 지하실로 왔고, 전원을 키라고 했거든요? 자, 여기 뭐 있네? 키를 또 발견합니다. 이렇게. 자, 여기 있네. 오케이. 자, 불이 켜졌나? 집, 오, 야! 오! 오, 야! 오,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야, 야! 어, 숨어봐.
우와, 플래시랑 지금 이게 숨을 컨트롤로 <laughs> 조절할 수 있다 그랬거든요? 야, 오, 손에 땀난 거 봐. 야, 여기 있어. 야, 칼 들고 있어. 쟤 뭐야? 자, 이게 지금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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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겠지? 아니지? 야, 야, 야. 오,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내 호흡을 지금 컨트롤로 이거 해야 돼요. 와, 야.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갔어? 야, 잠깐만. 오, 야, 야, 야. 오, 대박인데? 이거 대박인데? 어, 어, 갔나? 이 친구 갔나? 아저씨! 지금 여기 저 잘못한 게 없어요. 저, 저 뭐 챙길 거 없어? 위층으로 가자. 자, 조심히. 조심히 가는 거야. 어, 나타난 거 아니겠지? 어, 나 진짜 무서울 것 같은데? 없죠? 자, 가자. 자. 아, 이 마이클 맞죠? 미첼이야, 마이클이야? 하여튼 어, 마이클을 죽여라. 이 주인공 지금 이 살인범 아저씨를 죽여야 되고 이 권총을 찾아서 죽이는 것 같은데 이렇게 컨트롤을 누르면은 약간 좀 기어가거든요. 그러면은 살인범이 제 소리를 들을 수 없대요. 어딨지? 아, 왜 이 시야는 왜 그래? 오야. 잠깐만, 이 번, 이 번 왠지 위에 있겠지, 당연히. 오야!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쟤, 쟤, 쟤! 야, 쟤, 쟤, 쟤! 쟤! 우와! 오야, 깜짝이야! 야, 야! 우와, 미쳤는데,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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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해? 우와! 어, 어, 나 너무 놀랐다. 잠깐만. 어, 된 건가? 노랫소리가 잦아들면은 좀 약간 안정기 아니야? 자, 내가 믿을 건 여기밖에 없다. 자, 위에 방 속에 장롱들이 있었는데, 자, 아저씨? 이 아저씨가 지금 나랑 장난하나? 지금 남의 집에 들어와가지고, 어? 어, 이 아저씨가 말이야. 아저씨! 아저씨! 어, 아저씨 저기 계시네?
저 아저씨. 오, 온다, 온다, 온다. 쟤, 야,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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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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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자, 쟤, 제발, 제발. 자. 아니, 이씨, 잠깐만. 여기 안 보이나? 점프. 아, 없고. 지금. 어이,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아저씨 오셨네? 아저씨 오셨어? 자, 그러면은 도망. 자, 여기, 믿을 건 여기밖에 없다, 지금. 아니, 저 위로 어떻게 가지?
블루투스 연결이.
아, 저 위로 어떻게 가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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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어, 키가. 왜, 아저씨. 자, 지금 숨소리를 다 죽이고, 한번 가보자. 자, 용기를 낼 때야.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정신만 바짝 차리면 산다 그랬어. 아니, 저 바보 아저씨, 내가 여기 지하실에 당연히 숨어 있을 텐데. 진짜 조심, 조심, 조심. 오야야야. 자, 자, 조심스럽게. 오! 야야야야야! 오! 오, 잠깐만, 아저씨? 아저씨, 야, 이 층으로 가서, 잠깐만, 이거 잠깐만, 도망가서, 어, 이거 장롱에 숨으면 되잖아, 그냥. 이렇게 있어. 야, 야. 오, 야, 야. 어. 뭐, 뭐, 진짜, 뭐, 진짜 모르겠지? 진짜 모르, 모르겠죠? 알 수가 없잖아. 잠깐만, 야, 얼굴을, 얼굴 가면 쓰고 있지? 아, 나가? 먼저 때리면 이기잖아, 사실. 어, 잠깐만. 아저씨 왜 안 가? 이렇게. 어, 아저씨 숨소리도 아주. 이거 뭐야? 왜 안 가? 왜 안 가? 선생님?
어, 컨트롤 한 번 뗐는데 이렇게? 어, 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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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 자, 저 지, 지금 자, 똑똑하게 행동해야 돼. 자, 자, 저 문을 뒤지고 있어. 그렇다면은 은폐 은폐 확실한 다음에 자, 가보자. 오, 야, 그림자 보였어? 그림자가 지금 보였단 말이지? 자, 그러면은 저 아래로 내려갔을까? 위에 있을까? 그건 나도 몰라. 자, 없다, 없다. 기회야, 기회. 자, 없을 때가 기회죠. 자, 이번 이 열려라, 열려라, 제발. 아, 여기 아니고. 자, 그렇다면 여기겠지? 오케이, 열렸어. 자, 문을 닫자. 일단은 문을 닫고 후레쉬. 자, 자, 보는 거야, 보는 거야. 자, 여기 숨어 있을 수 있죠, 다. 자, 숨어 있을 수 있는데 지금 뭔가 있을 거야. 어, 여기가 딱 좋겠군. 없네. 자, 어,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어, 아, 뭐야? 나 총이 있었던 거야? 아니, 총이 갑자기 어디서 났대? 자, 아, 여기 있었구나. 총을 획득했다. 너 이제 일로 와. <laughs> 가만 안 둬. G, 건. 가만 안 둬. 일로 와봐. 야. 자, 이제 총이 총 다섯. 어딨어, 어딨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headshot! Headshot! 왜 안 죽어? 오, 야, 쟤, 쟤, 쟤. 리로드. 와봐. 와봐, 임마. 어디 갔어? 야, 씨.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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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헤드샷이 안 돼? 이거 뭐야? 어, 죽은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임마. 야. 죽었다. 나 물리쳤다. 끝난 거지? 이렇게 죽는 건가? 이 아저씨는 끝까지 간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서서 죽네. 좀 쓰러져야 될 거 아니야. 자, 할로윈 fan-made였습니다. 지금 우리의 타미는 찾을 수가 없네? 타미를 찾아야 되는데 어, 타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자, 우리 타미는 끝내 찾을 수가 없었다. 타미, 미안해. 나만 살아남았어.